우와, 가보자, 파이팅. <clears throat> 랜능크. 랜능크 우선은 그 맵 만드신 분이 그 맵을 잘 만들어요. 이제 유맵에 대해서 그 맵을 여러 가지 좀 만드신 경험이 그 있는 분이다 보니까 맵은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그 랜능크 만드신 제작자분이 지금 또 새로운 맵, 신맵 지금 개발 중이라는데 또 어떤 맵을 또 만들고 있는지 또 기대되는 부분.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자, 12토스, 5토스. 오, 3토스 아주 재밌겠구만. 어? 자, 그러면 바로 또 놀 준비 해볼까? <clears throat> 그렇죠. 그 PR 프로덕션이라는 이제 아이디를 사용하시는 분인데, 맵 잘 만듭니다. 그게 그 트리거 작업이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알 거야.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저 같은 경우에도 그 하드코어 랜덤을 이제 트리거 작업을 이제 쓰면서, 이게 물량렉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어떻게든 좀 그 256, 그러니까 스타상에서 가장 최대 그 사이즈의 크기의 맵인데, 어떻게 하면 이제 이 맵 사이즈 크기를 유지를 이제 하면서 게임을 무난하게 할 수 있을까 하다가 결국은 맵을 축소하는 게 답이라는 그런 이제 판단이 딱 이제 닿아가지고 결국은 저도 지금 이제 맵 축소 작업을 이제 하는 중. 저도 웬만하면 맵 크기를 유지하고 싶었습니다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We are under attack.
오. 자, 이렇게 하면 돼버리지. 허허허허허. 얌전히 흡수, 어? 되라, 어? 얌전히 흡수 돼야지, 이 자식아, 어? 안 되지, 어? 자, 포지 빌드 속도로 딱 따졌을 때, 3질까지도 충분히 버티거든요? 응, 개꿀, 어? 이것이 바로, 74 빌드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응, 다시 추가, 어? 응, 무한 추가요? 찌기노, 어? 자, 고추장형 좋습니다. 자, 5시 오르샤. 자, 이제 5시에 볼일 없습니다. 자, 아주 좋았다. 제가 보통 이런 게임 좋아하거든요. 개판되는 게임. 어디 보자. 이게 심시자 어떻게 되더라? 이게. 그렇지. 이게 또 이렇게 된 거지? 아주, 아주 개꿀입니다. 이런 거 보면 세상에 숨은 고수님들 얼마나 많은지. 그러니까 맵 만드신 분들이 진짜 초창기에 그 대우를 많이 잘 받았어야 했는데, 초창기 스타크래프트에서 그 맵 만드신 분들이 생각보다 그 특출난 능력에 비해서 대우를 잘 못 받으셨어요. 좀 아쉬웠지만. <coughs> 우주의 감동이 다 나한테 와버리며.
자, 와봐라, 이 똥새가, 정화시켜줄게. Good. 자, 아까 제대로 못했던, 걸리버 한번 해보자고. 자, 3시. 오조오조, 강남 1970 아니겠습니까, 저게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둘, 셋, 넷, 다섯. 1시랑 11시 좀 치나? 일단은 11시형은 모르겠는데, 1시형은, 좀 그런 느낌 좀 납니다. 개인적으로 좀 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한데. Good, nice. 오케이요. 5시 퇴근이요. 자, 걸리버 할 거니까, 그, scarab power up 먼저 할게요. 9, 2, 3, 9, 2, 3, 9, 2, 3. <clears throat> 자, 들어와, 똥새가, 어? 소태. 소태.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Upgrade complete.
<clears throat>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똥한테 질 수 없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이거는, 어? <clears throat> 오케이. 일꾼은 이제 그만 찍어도 되겠다. 좋았어. 자, 걸리버 모드 들어가 버리기.
<clears throat> 자, 쭉 가자, 어? 자, 일로와, 이 똥새가 내가, 정화시켜줄게. 뿌뿌, 어? 퇴, 퇴, 퇴. 자, 어디 석을 타고 있단 말인가, 어? 자, 바로 똥의 결산지로 가자고. 자, 정화로 가자. <clears throat>
Upgrade complete.
가자, 어? 열심히 지어, 어? 다느라, 어? 리보들아, 어? 토테. 뽀뽀, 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clears throat> 뭐야, 이거는, 어? 토테. 자, 거룩한 정화 작업을 방해하지 마라, 어? 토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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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Upgrade complete.
굿. 야, 자원 6만 직이네, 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렇듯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우주에 똥카우 나와버리겨. 자, 항복한다는, 상징 아니겠습니까? 똥카운, 자, 열심히 다다다다다다 때리든 말든, 상은 안 해버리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내가 아카이브가 없나? 이런, 씨. 아카이브도 없고, 플리피컨도 방금 찍고 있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It is a good day to die.
<clears throat> 버튼?
Upgrade complete.
버튼? 이야, 시원하게, 녹아버리게요. 자, 마음으로까지, 정화되는 이 기분 아주 좋아 버리게요. 자, 11시 정화 완료.
I stand ready. Ah, at last.
자, 이동형 셔츠를 하나만, 뽑아버리기. <clears throat> 굿.
It is a good day to die.
똥기터가 왔었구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잔진, 잔진, 고고싱,
May I be of service? Excellent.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응?
<clears throat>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한시로 부지런히 움직여 버리기요. 자, 부지런히 움직이자고. <laughs> 이거, 우리 아홉시 형도, 도발에 맞들려 버리기요.
Let us attack.
<clears throat> 자, 걸리버가 아주 세다고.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바로 증발해 버리기. <clears throat> 자, 자, 달려, 달려. 자, 최대한, 치명상이 딱 될 만한, 위치에다가 scarab 던져버리기. 와! 와, 타이밍 딱 좋게 아비터 움직여버리기요. 토테, 퇴, 토테, 토테, 퇴, 어?
Warriors have engaged.
I stand ready.
Research complete.
셋. 자, 던져, 던져. 최대한 던지면 이긴다. 와우. 오, 오케이. 오, 아, 이걸 못 던져.
<laughs>
어디 해보자. 누가 이기는지, 누가 이기는지 한번 해보자고, 자, 제14호 리버. 그렇지. 던져, 던져, 던져. 아씨, 내 옵저버까지 증발해버리게, 우주, 마모스, 마모스. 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맘모스 겁나 세다.
Upgrade complete.
아, 올리기, 극혐. 그만 올려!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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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 아우씨. 나이스, GG요. 아, 걸리버 재밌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GG.